얌님이 분수대에서 사보타지한 것 같아요.
냠? 심증이에요?
봤어요. 여기서 이렇게.
오, 예.
어머머.
이거는 오해의 소지가 있지만 저는 거위예요.
햄님이 써신 거예요? 저는 생강님이 쓴 걸로 봤거든요.
저도요. 바로 옆에서
그쵸?
네.
쓰시던데.
근데 햄님이 왜 근데 변명하세요?
<laughs>
왜 변명하세요?
개명해.
저는
돌아온 댐츄.
같이 안 해본 분 위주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게임 안 해보신 분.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시작해볼까요? 가볍게.
네.
아, 다 죽었어.
어머.
<laughs>
어머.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저를 피하세요, 교살님?
그럼요.
지금은 다 죽이신다는 분과.
그건 그냥 추임새 재채기 같은 거예요. 미션 열심히 해야겠다. 오!
오! 아!
<laughs> 교살님은 아닌 것 같아.
<laughs>
<laughs>
왜 따라오세요?
제가 지켜드리려고요. <laughs> 목숨 지켜드리려고요.
아니시잖아요. 죽이려고 쇽.
아유, 죽이려면 진작에 죽였죠.
다들 들으셨죠?
죽였다고요?
죽이려면 진작에 죽였겠다. 이 중에 하나는 왠지 오리일 듯. 그게 깅무일 듯.
No!
<laughs> 헉, 이거 캐나다 거위 죽였네.
아, 아니에요.
네.
그 공장에서 냉각수 펌프하는 데 있었어요.
이거네.
공장에서?
싸고 있는데 아니에요?
맞아요.
걸렸구만.
아니에요. 아니, 아니, 제가 이 상황이 너무 당황스러워서 그랬는데 제가 진짜 캐거거든요?
어?
아, 네?
근데 제 직업을 박박디라님한테만 말씀드렸거든요. 저 너무 당황스럽거든요.
어머, 암살 당하겠다 이제. 어떡해. 하나.
살인자가 딱 할 만한 말 아니에요?
둘.
어차피 암살 당하든 투표 당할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건너뛸라 그랬어요. 저는 디니님 믿으니까. 와, 이걸 사네. 나 왜 뽑아? 누가 나 뽑았어. 암살자 없나 봐요. 아니면 본인이 암살자인 거야. 그래놓고 일부러 저렇게 안심시키는 거지. 아, 헌금?
라고요?
라고요?
누가
에치!
누가 칼을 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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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철창 안에 아무도 없었는데 누가 나왔는데?
에?
철창, 네?
토네이도에 깔려 죽었다고요?
시체 바로 옆에서 얌님이 아무것도 못 본 듯이 그냥 지나가시는 것 같아요.
아니, 이거 시체를 봤는데 혹시 조사하실 수 있는 장의사가 있나 해서 부르려고 했거든요, 사람을.
네. 아,
조사하면 뭐해요?
근데 직업 알 수 있잖아요.
직업 알면 뭐해요?
그러면 살아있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음.
아무튼 시체 바로 옆에 얌님이 서 계셨습니다.
사람을 불러올라 그랬다라는 것 치고는 너무 말씀이 없으셨던 느낌? 그냥 딱 걸린 느낌?
과연?
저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요?
딱 걸린 게 맞았구나. 근데 되게 순간 변명을 엄청 잘한다. 장의사를 데려오려고 했다니. 그게 말이 돼? 나였으면 네? 네? 이랬을 텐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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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캐나다 거위 죽였네.
여기 경찰서 밑에서 발견을 했고요.
개구다.
캐나다 거위 죽이고 뭘 발견을 해요.
저 안 보였어요. 이거 전문이에요. 저 안 보였어요.
어머, 전문업자면 캐나다 거위 죽여도 알림 안 뜨는데.
이거
하지만 거짓말 하시는 걸 수도?
아, 근데 방금 직전까지 두 분 같이 계시지 않으셨어요? 저 방금 시체 지나갔는데 두 분.
아니요? 저는 시장의 집무실에서 네 명 뭉쳐가지고 그냥 내려갔는데 걸렸어요.
어?
햄고래님, 김교살님 아닌 것 같고 지각, 제주, 생강 중에 하나인가?
아무튼 전문 있어요 지금.
그럼 어떡해?
그러게요.
햄튜브님 아니에요?
네?
그럼 어떡해?
저는 햄고래님, 김교살님은 아닐 것 같다고 했는데 어떻게 그런 말씀을?
어, 목소리가 작아서 안 들렸어요.
어머머머머.
어머, 누구야?
전문업자가 있다고라? <laughs> 나 죽을 뻔했어.
두 개나 받았어.
돌아가시는 줄 알고 놀랐네.
근데 진짜 캐나다 거위를 죽인 거라면? 거짓말이라면? 소름. 그러면은 내 직업 쓸모없는 직업이네 이거. 부검을 못하네. 지각님인가?
지각님 되게 음침하게 다니시던데.
지각님 약간 의심스럽죠? 지각님인 것 같다.
햄튜브님은 오리 아니세요?
아니에요. 제가 오리면 그냥 어? 캥고래님부터 그냥 아오.
거위 아니세요?
깜짝이야.
헉! 살인마 같아. 지각님 같아 왠지.
어디서 죽였어요? <laughs> 어디서 죽였어요, 지각님? <laughs> 어?
뭘 죽여요?
이거 알림 울려야 되나? 시체가 안 보이니까 찾을 수가 없네. 어? 뭐야? 에?
아,
아, 어쩐지 목구멍이 가렵더라니. 어?
저 깜빡하고 캐거 죽였어요.
그니까요. 맞아.
아니, 거짓말이었어?
거짓말이었어요.
대박. 나 완전 속았네. 그럼 어떡해 한테? 와, 완전 깜빡 속았네.
건너뛰기 했는데.
그니까. 그럼 어떡해? 그럼 어떡해 죽여보자. 그냥 왠지 저 사람 위험한 사람 같아. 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laughs> 다들 게임 못하는 줄 알았는데 내가 제일 못하는 거였어. 하지만 비둘기가 이겼쥬? 사실상 중립 둘, 우리 셋? 그러면 뭐 반은, 반은 우리 편이 아니라고 봐야지. 헉, 지각.
햄님.
왜요?
얌님이 분수대에서 사보타지한 것 같아요.
냠? 심증이에요?
봤어요. 여기서 이렇게.
오, 예.
어머머. 어머머.
<laughs> 이거는 오해 소지가 있지만 저는 거위예요. 직업은 암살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정확한 직업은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아무도. 햄님이 써신 거예요?
그럼 어떻게 님 발견하셨나요?
아니,
그럼 어떻게 님이 써셨어요?
다 같이 있었을 때 갑자기 썰었는데 아무도 신고를 안 하고 안개가 끼길래 제가 신고를 했는데 저는 생강님이 썬 걸로 봤거든요.
저도요.
에?
그쵸?
바로 옆에서 쓰시던데.
근데 햄님이 왜 근데 변명하세요?
변명하세요?
해명해.
저는 칼직이신데 잘못 쓰신 줄 알고 지금 들었는데 아닌데 생강님이 써는 걸로 보였어요.
그런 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럼 생강님이에요? 햄님이에요?
아까 저한테 제보해주신 분이 누구죠?
저요.
아, 지각님?
아니
뭐야? 수상해. 수상해. 뭐야?
이상하네. 어?
어머.
대박.
어?
아니면 진짜 억울하겠다.
아니면 어떡해.
아니면
왜? 생강님이 쓰신 걸로 보였는데?
아니었어, 어떡해. 아니 왜 잘못 본 거지? 내가 쓴 거 맞는데 <laughs> 왜 잘못 봤어? <laughs> 어떡해. 진, 나는 나는 해명했는데.
장의사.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햄님이잖아요. 이거 딱 봐도 햄님이네. 어,
햄님이 칼을 잘못 쓰신 거예요? 설마 진짜 보안관인데 잘 쓴 거예요? 대박이다.
아니에요. 저 보안관 아니에요. 지각님 직업 뭐예요?
저요? 저는 복수자예요, 복수자.
아, 제가 죽으면 복수해주세요. 어머!
장의사.
아, 저요!
장의, 저기 시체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요?
시체 있어요?
따라갈게, 따라갈게.
경찰서 옆에. 근데 제가
그럼 어떻게님 이번에도 오리죠?
아닌데요?
다시?
어? 왜 저 의심하세요? 뭐 칼 드신 거는 햄님이면.
어머머머. 이거 그럼 어떻게님 아니야?
어, 근데 경찰님 그 자리에 있었어요?
저 소리 질렀을 때 봤어요. 들어간 걸 처음 봤어요. 들어가가지고 교회에 들어갔고 킹모님이랑 뜨거운 시간 보내자고 막
뜨거운 시간 보냈는데
시체가 지금 두 개가 나왔다.
지금 저랑 햄님이랑 디니님이랑 박박님은 경찰서 옆쪽에 있는 시체 발견했거든요. 근데 딴 데서 지금 울린 거죠.
저희는 교회?
어, 그러네. 하늘색이 아니라 우리가 본 건 햄고래님인데.
지강님은 뭐 하셨어요?
법원에
저 갇혀 있었어요.
연인이었나?
혼자.
아, 근데 제가 햄고래님 시체를 좀 봤어요.
왜요?
보고 바로 장의사 찾으러 갔는데.
네?
너무 의심스럽다. 장의사를 도대체 왜 찾는 거지?
그
장의사를 찾는다는 게 말이 안 돼.
때, 가짜 직업 얘기했을 때 트, 탈루나니까 찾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런, 그렇구나.
어, 뭐야.
근데 디니님 이 시체는 발견하신 지 그럼 꽤 오래된 거예요?
일 분 안쪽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님이 추리를 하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또 속는 거면 어떡하지? 왠지 생강님은 아닐 것 같아.
아니에요.
전령술사로 죽이고 모른 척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밖에 너무 무서운데요?
이미 누구 하나 죽었겠다.
것 같은데 너무 모여 있었는데.
어, 뭐야? 또 비둘기 승? 아.
아.
그럼 어떡해님 또 오리였어.
감사합니다.
한번 죽여볼 거야.
네?
비둘기 빼버려요.
햄님 뭐라고요?
아, 아니에요.
다음엔 그냥 죽이신다고요?
아니 아니 잘못 들으셨어요.
네?
어, 김모님도 오리였네?
아니죠.
생강님 게다가 캐나다 거위셨네? 생강님 저 때문에 오해받아서 댐지셔가지고 죄송해요. 맵을 옮겨볼까요? 다른 데로?
좋아요.
좋아요.
다들 쫓아오셨나요? 어, 생강님 낙오된 것 같아요.
아,
어, 누구 들어왔다.
짭 유니콘 들어왔다.
생강님 버리죠?
했는데 대버렸네. 안녕하세요.
그럼 어떻게부터 죽여야겠다.
형님 어떻게 그럼 어떻게 죽일 거라면서 왜 저를?
그럼 어떻게님 찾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
<laughs> 제가 다 말씀드릴게요.
네, 약속하신 거예요.
뭘 약속했는데?
어?
뭘 약속했는데?
<laughs> 어, 뭐야?
캐거 죽였다.
캐거네. 캐거네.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머. 그럼 어떡해?
어, 뭐야. <laughs>
제주님 같은데?
네? 어, 제주님이다.
제주님 누구랑 있었어요?
저 너무 많은 사람들이랑 있었어요.
아, 그래요? 인기쟁이네.
파티 하셨구나. 재밌었겠다.
네, 맞아요. 햄님도 있었잖아요. 햄님 아니야?
<laughs> 나도 있었어?
햄님 있었어요.
지강님은 어떻게 되세요, 직업이?
저는 말할 수 없어요.
맞아요. 암살당하면 어떡해요.
맞습니다.
그럼 죽으셔야
무서운데.
죽어서 알아봐요.
죽이셨는데.
나는 왜 뽑아? 진짜 어이없다.
저는 왜 뽑아요?
일 킬 했으니까 됐다.
아, 웃겨. 하필 죽여도 캐나다 거리를 죽이다니. 냠냠글.
냠냠글.
냠냠님 직업 뭐예요?
뭘까요?
내 생각에는 닌자.
대박.
사람 죽여요. <laughs> 그럼 어떡해?
바로 죽이래.
저 중에 하나는 죽겠구만. 눈에 안 보이지? 내가 찾는 사람이 눈에 안 보이네. 어? 죽었나? 안 보여? 죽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헉! 어? 근데 진짜 사보타지를 안 한다. 할 줄 몰라서 그런가?
이게
어머!
뭐예요?
아니, 누구셨지? 같이 있던 분이?
햄님 파티다.
아니, 디니님이랑 누구랑 같이 있었는데 햄님을 찾으시면서 햄님의 행적을 막
어, 네. 저희가 훈련장에 다 같이 있었잖아요. 저랑 남님이 훈련장, 쪽으로 올라갔는데 햄튜브님 먼저 어.
훈련장에 있었어요? 훈련장 훈련장.
그럼 어떡해님이랑 한 번도 못 마주쳐가지고 이미 죽은 줄 알았어.
똑같은 어. 마음이었어요. 저 울릴까 했어요. 그래서 햄님 돌아가셨나 하고.
돌아가셨나? 햄고래님 아니면은 그럼 어떡해님?
아니죠. 지금 교살님이 발견한 저 시체는 어떻게 된 건데요?
따라서 간 거였는데 시체가
근데 제 앞에는 햄님을 못 봤는데요? 저는?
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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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니.
제가 더 먼저 가고 있었으니까요.
얌님 아니에요?
아니, 저는 저 디니님보다 앞에 가고 있었잖아요.
얌님은 저랑 있었어요.
뭐 다들 몰려 있었나?
네.
거인은 어떡해?
아니. 근데 이렇게 같이 계단 쪽으로 올라가다가 봤는데.
그는 도도새였습니다. 이제 뜬다.
뭐지? 왜 둘이서 그렇게 미안해요.
어, 어려 아니래. 어머. 그럼 어떡해님 게임 잘하는 줄 알았는데 허접이네. 어? 추리도 못하고.
햄튜브님이세요?
아니요.
누구야 네. 누구야 했는데
죄송해요. 저도 대화를 해볼까 했는데 죽을까 싶어서 바로 신고해버렸어요.
제가 제 맨 처음 발견한 것 같아요.
아, 그 영능력자 이런 거 있나? 어머. 이거 울린 사람이 보통 도도새인데.
이거 말- 그럼 저 투표 안 하시겠네요. 다행이에요.
아, 저런 말 하는 것도 도도새 같아.
아, 뭔가 의심스럽네. 그럼 어떻게 왜 이렇게 의심스럽지?
방금 교살님이랑 얌님한테 들었거든요.
도도새 같아.
훈련장에서 발견을 하셨고 얌님이
훈련장이 아니라 대기실에서 대기실에서 발견했어요. 훈련장에서 대기실로 올라가는 길에서
음.
어?
아, 고세 파티를?
뭐 뭐지?
교살님인데?
저 걸렸어요?
이거 얌님이다 이러면.
네.
어, 그러네.
왜 저예요?
둘이 붙어 있었잖아요 계속.
근데 드럼 어떻게님도 있었고 제주를 넘다님이랑 저희 같이 태어났는데요? 맨 처음에.
저 근데 확실히 칼 있으시거든요?
아, 아 아니었어. 나 완전 바보다.
설마.
아, 도도새 이미 죽었네.
아니요, 얌님이에요.
햄님이에요, 이거?
아, 개웃겨.
얌님이에요.
네? 아니 왜 저예요?
햄님도 맞고 햄튜브 제주 남 같은데 생각에.
도도새 아니었어?
죽이고 신고 안 한 거를 교살님이 신고하신 거잖아요 지금.
아, 하필
저 아니 아니라니까요? 저 안 죽였어요.
싸우지 마요.
아니 저 안 죽였어요 진짜.
얘들아 싸우지 마. 진정해. 이거 게임이야.
아,
저 교살
하지만 뭐 해볼만 했다. <laughs> 시도해볼만 했다.
어, 대박.
이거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이거 올려주세요.
아, 끝났는데 뭘 울려요.
아니 제주님 제가
아, 암살 실패했네 이거.
아니 거기
아, 여러분 재밌었어요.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와, 본인이 센터 쓰는 것 보소?
<laughs>